당신이 평생 돈을 쓰지 않고 인색하게 살았다면 다음 생에는 어떻게 될까요? 당신이 해야 할 일을 미루고만 있었다면 다음 생에는 어떻게 될까요? 당신이 다른 사람의 부를 보고 질투하며 원망했다면 다음 생에는 어떻게 될까요? 이것이 단순한 질문이 아닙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당신의 현재가 당신의 미래를 결정한다고. 당신의 지금의 행동이 다음 생을 결정한다고. 편안한 자세로 누우세요. 당신의 호흡을 천천히 하세요. 당신의 마음을 고요하게 하세요. 서울에 박민수라는 사업가가 있었습니다. 그는 젊었을 때 부동산으로 큰 부를 이루었습니다. 모든 일이 잘 되었어요. 투자한 부동산이 계속 올랐고 덕분에 큰 자산을 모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민수는 부자가 되고 나서 변했습니다. 돈을 쓰는 것이 두려워졌어요. 마치 자신의 돈이 줄어들 것 같은 공포가 들었습니다. 자신의 부모님이 병원에 입원했을 때도 의료비가 아깝다고 미루었습니다. 아내가 옷이 필요하다고 해도 기존 옷을 입으라고 했어요. 자식들 교육비도 최소한으로만 주었습니다. 식사할 때도 계산이 나오면 정신을 차렸어요. 자신은 항상 최소한만 냈습니다. 친구들도 점점 멀어졌습니다. 심지어 청소하는 직원에게도 월급을 제때 주지 않았습니다. 그의 모든 돈은 계좌에만 쌓여갔습니다. 편안하게 누우세요. 당신의 눈을 감으세요. 박민수처럼 당신이 돈을 너무 아껴본 적이 있나요? 당신이 부모님이나 가족에게 돈 쓰기를 거부해 본 적이 있나요? 당신이 베풀 수 있는데도 인색했던 기억이 있나요? 당신의 그 인색한 마음을 관찰해 보세요. 그 마음이 당신 안에서 얼마나 자리 잡고 있는지 봅시다. 당신이 인색함을 붙잡고 있는 모습을 보세요. 당신의 주머니가 꽉 닫혀 있는 모습을 보세요. 당신의 손이 주머니에서 떨어지지 않는 모습을 보세요. 그 마음을 천천히 내려놓으세요. 당신이 주머니에서 손을 빼세요. 당신의 주머니가 조금씩 열려가세요. 당신이 누군가에게 베푼다고 상상해 보세요. 당신이 필요한 사람에게 돈을 준다고 상상해 보세요. 당신이 부모님 병원비를 낸다고 상상해 보세요. 당신의 손이 열려갑니다. 당신의 주머니가 열려갑니다. 당신의 마음이 이완됩니다.
동시에 당신은 느낍니다. 이것이 참된 풍요로움이라는 것을, 베품 속에서만 진정한 부가 온다는 것을. 천천히 당신의 눈을 떠보세요. 당신의 인색함이 조금 풀려났습니다. 민수의 이야기는 계속되었습니다. 칠십 대가 되었을 때 민수에게 이상한 일이 생겼습니다. 사업이 자꾸 망했어요. 한때는 큰 부를 이루었지만 육십 대부터 자꾸만 실패했습니다. 마치 누가 자신의 돈을 빨아먹는 것처럼요. 투자하는 것마다 손실이 났습니다. 함께 사업하던 사람들도 등을 돌렸어요. 아무도 그와 사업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민수는 점쟁이를 찾아갔습니다. 무당도 찾아갔습니다. 다들 비슷한 말을 했어요. 당신이 자꾸 돈을 써야 한다고요. 하지만 민수는 씀씀이를 줄일 수 없었습니다. 손이 떨렸어요. 돈을 쓰려고 하면 두려움이 밀려왔습니다. 결국 민수는 칠십 대 후반에 혼자가 되었습니다. 친구도 없었고 가족도 멀었습니다. 아내도 이미 돌아가셨고 자식들도 찾아오지 않았어요. 편안하게 누우세요. 당신의 눈을 감으세요. 민수의 현재를 보세요. 돈은 많지만 아무도 없는 그의 마지막을 봅시다. 당신이 민수처럼 되지 않으려면 무엇을 해야 할까요? 당신이 지금부터 베풀기 시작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당신이 필요한 사람을 돕는다고 상상해 보세요. 당신이 가족을 위해 쓴다고 상상해 보세요. 당신의 인생이 바뀝니다. 당신 주변의 사람들이 돌아옵니다. 당신이 행복해집니다. 당신이 베풀 때마다 당신의 업은 변합니다. 당신이 쓸 때마다 당신의 미래는 바뀝니다. 천천히 당신의 눈을 떠보세요. 당신은 이제 압니다. 인색함이 가져오는 결과를. 이제 당신이 할 수 있는 작은 베품부터 시작하세요. 부산에 김영희라는 여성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젊었을 때 운이 좋았어요. 한 부자의 아내가 되었거든요. 남편이 돈을 많이 벌었으니 편하게 살 수 있었습니다. 영희는 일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남편이 돈을 벌어주었어요. 영희는 쇼핑하고 미용실 가고 카페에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남편이 사업에 실패했습니다. 그 순간 영희의 세상이 무너졌습니다. 자신이 이렇게 살아야 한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어요. 남편이 말했습니다.
우리 함께 일해서 극복해야 한다. 당신도 일해야 한다. 영희는 거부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살려고 결혼했나? 나는 부자 남편을 원했는데. 영희는 누워만 있었습니다. 남편이 일하기를 원했어요. 남편이 다시 부자가 되기를. 자신의 문제를 자신이 책임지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남편은 밤새 일했습니다. 아침에는 회사, 저녁에는 편의점. 영희는 집에서 소파에만 누워 있었어요. 자식들을 제대로 돌보지도 않았습니다. 밥도 대충 챙겨줬어요. 결국 남편은 과로로 쓰러졌습니다. 그 순간 영희의 모든 것이 끝났어요. 남편이 일을 못하게 되자 소득이 끊겼습니다. 영희는 갑자기 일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너무 늦었습니다. 영희는 일할 능력이 없었어요. 손에 기술이 없었고 마음도 약했습니다. 젊은 세월을 누워만 있었던 그녀가 갑자기 일을 할 수는 없었습니다. 편안하게 누우세요. 당신의 눈을 감으세요. 영희의 현재를 봅시다. 일할 능력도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녀의 모습을 봅시다. 당신이 영희처럼 되지 않으려면 무엇을 해야 할까요? 당신이 지금부터 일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당신이 움직인다고 상상해 보세요. 당신이 자신의 능력을 키운다고 상상해 보세요. 당신이 일어납니다. 당신이 움직입니다. 당신이 무언가를 배웁니다. 당신의 손이 일을 합니다. 당신의 마음이 활력을 되찾습니다. 당신의 몸이 에너지로 가득 찬다고 상상해 보세요. 당신이 일할 때 당신의 업은 변합니다. 당신이 노력할 때 당신의 미래는 밝아집니다. 천천히 당신의 눈을 떠보세요. 당신은 이제 압니다. 게으름이 가져오는 결과를. 이제 당신이 할 수 있는 작은 행동부터 시작하세요. 한 가지 일을 계획하세요. 한 가지 능력을 키우세요. 또 다른 이야기가 있습니다. 대구에 최화숙이라는 여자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친구가 부자가 되는 것을 견딜 수 없었습니다. 고등학교 때 친하던 친구 이화영이 사업으로 성공했어요. 큰 회사를 차렸고 아파트도 여러 채 샀습니다. 차도 비싼 차를 탔습니다. 화숙은 그것을 보면서 미쳐버린 것 같았습니다. 왜 전현이 나보다 잘 사는가? 왜 내 운이 없는가? 하는 생각이 매일 들었어요. 화숙은 매일 그 친구를 생각했습니다.
그 친구가 망했으면 좋겠다고. 그 친구가 사기를 당했으면 좋겠다고. 남편이 바람을 피웠으면 좋겠다고. 자식이 문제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이런 생각들로 화숙의 마음은 점점 거칠어졌습니다. 화숙의 얼굴도 변했어요. 눈은 초롱초롱함을 잃어갔고 입가에는 가시가 돋았습니다. 화숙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 악의를 드러냈습니다. 누군가가 부자라는 말을 들으면 그를 깎아내렸어요. 얼핏 들으면 농담처럼 들리지만 그 말 속에는 독이 가득했습니다. 편안하게 누우세요. 당신의 눈을 감으세요. 화숙의 마음을 봅시다. 질투와 원망으로 가득한 그 마음을 봅시다. 당신이 화숙처럼 누군가를 질투해 본 적이 있나요? 당신이 남의 부를 보고 원망해 본 적이 있나요? 당신이 왜 나는 안 되는가라며 남을 깎아내린 적이 있나요? 당신의 그 질투심을 관찰해 보세요. 당신의 원망의 마음을 봅시다. 그 감정이 당신을 얼마나 괴롭히는지 보세요. 그 감정이 당신을 얼마나 추하게 만드는지 봅시다. 이제 당신이 그 감정을 놓는다고 상상해 보세요. 당신이 질투를 내려놓는다고 상상해 보세요. 당신이 남의 성공을 축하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저 사람도 잘 되었으니까 나도 될 수 있겠다고 생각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당신의 마음이 열려갑니다. 당신의 시선이 바뀝니다. 더 이상 남을 보지 않고 자신을 봅니다. 당신의 질투심이 녹아집니다. 당신의 원망이 사라집니다. 당신의 마음이 부드러워집니다. 당신은 느낍니다. 질투 없는 마음이 얼마나 가벼운지, 원망 없는 영혼이 얼마나 자유로운지. 천천히 당신의 눈을 떠보세요. 당신의 질투심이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화숙의 이야기는 계속되었습니다. 화숙의 질투와 원망이 아무 도움이 되지 않았어요. 아무리 그 친구가 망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도 친구는 잘 살고 있었습니다. 오히려 이상한 일이 화숙에게 일어났습니다. 화숙의 남편이 사업에서 실패했어요. 마치 화숙의 질투와 원망이 자신에게 돌아온 것처럼요. 화숙은 절망했습니다. 자신이 증오했던 상황이 자신에게 닥쳤어요. 스님에게 물었습니다. 왜 내 욕심만 안 들어주는가? 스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당신은 남의 부를 깨물고 있었습니다. 그 이빨로 남을 물 때 자신도 상처받는 것입니다. 당신이 질투할 때마다 당신의 복은 빠져나갔습니다.
편안하게 누우세요. 당신의 눈을 감으세요. 당신이 질투와 원망의 대가를 지불했던 경험을 기억해 보세요. 당신의 질투로 인해 당신의 부가 빠져나간 것은 아닐까요? 당신의 원망으로 인해 당신의 기회가 사라진 것은 아닐까요? 이제 당신이 그 모든 질투와 원망을 손에서 놓는다고 상상해 보세요. 당신의 손이 펼쳐집니다. 당신의 질투와 원망이 바람에 날려갑니다. 당신의 마음에 자리를 빼앗아 먹고 있던 그 감정들이 모두 떠나갑니다. 당신의 마음이 맑아집니다. 당신의 시야가 맑아집니다. 당신은 느낍니다. 이제 당신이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이제 당신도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을. 천천히 당신의 눈을 떠보세요. 당신의 질투심이 완전히 녹아갔습니다. 이제 당신이 남의 성공을 축하할 때 당신의 성공도 시작됩니다. 세 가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박민수는 인색함으로 가난해졌습니다. 그는 돈이 많았지만 가난한 영혼으로 죽었습니다. 김영희는 게으름으로 가난해졌습니다. 일할 능력을 버렸고 결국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여자가 되었습니다. 최화숙은 질투와 원망으로 가난해졌습니다. 다른 사람의 성공을 깎아내렸고 자신의 기회도 함께 사라졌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당신의 현재의 행동이 당신의 미래를 결정한다. 베풀면 당신은 부자가 되고 인색하면 당신은 가난해진다. 노력하면 당신은 성공하고 게을러지면 당신은 실패한다. 축하하면 당신은 운이 좋아지고 질투하면 당신은 운이 나빠진다. 당신은 지금 어느 길을 가고 있습니까? 편안하게 누우세요. 당신의 눈을 감으세요. 당신의 현재를 보세요. 당신이 베풀고 있습니까? 아니면 인색하고 있습니까? 당신이 노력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게을러지고 있습니까? 당신이 축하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질투하고 있습니까? 당신의 현재가 당신의 미래입니다. 지금 당신이 하는 것이 바로 당신의 내일을 만들고 있습니다. 당신이 지금 베푸는 것이 당신을 부자로 만듭니다. 당신이 지금 노력하는 것이 당신을 성공하게 합니다. 당신이 지금 축하하는 것이 당신의 운을 바꿉니다. 반대로 당신이 지금 인색하면 당신은 가난해질 것입니다. 당신이 지금 게을러지면 당신은 실패할 것입니다. 당신이 지금 질투하면 당신은 운을 잃을 것입니다. 당신의 선택입니다.
편안하게 누우세요. 당신의 눈을 감으세요. 당신의 세 가지 과거를 모두 내려놓는다고 상상해 보세요. 당신의 인색함을 내려놓습니다. 당신의 손이 펼쳐집니다. 당신의 게으름을 내려놓습니다. 당신이 일어섭니다. 당신의 질투를 내려놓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열립니다. 세 가지가 모두 사라지면 당신에게 남는 것은 무엇일까요? 순수한 당신입니다. 베풀 수 있는 당신입니다. 노력할 수 있는 당신입니다. 축하할 수 있는 당신입니다. 이 당신이 바로 미래의 당신입니다. 이 당신이 바로 부자가 되는 당신입니다. 이 당신이 바로 성공하는 당신입니다. 이 당신이 바로 운이 좋은 당신입니다. 당신의 손이 펼쳐졌습니다. 당신이 일어섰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열렸습니다. 이제 당신은 알게 되었습니다. 가난은 운이 아니라 당신이 만드는 것이라는 것을, 부는 운이 아니라 당신이 만드는 것이라는 것을, 당신의 현재가 당신의 미래를 만든다는 것을. 편안하게 누우세요. 당신의 눈을 감으세요. 당신의 세 가지 변화된 마음으로 매일을 상상해 보세요. 아침에 눈을 뜰 때 당신은 베풀 준비를 합니다. 낮 시간에 당신은 노력합니다. 저녁에 당신은 누군가를 축하합니다. 이렇게 하루를 보낼 때 당신의 업은 변합니다. 당신이 베풀 때마다 당신은 부자가 되어갑니다. 당신이 노력할 때마다 당신은 성공해갑니다. 당신이 축하할 때마다 당신의 운이 좋아집니다. 한 달이 지나면 당신은 다른 사람이 됩니다. 한 해가 지나면 당신의 삶이 바뀝니다. 그리고 당신은 압니다. 이것이 당신의 다음 생을 결정하는 것이라는 것을, 당신의 현재가 당신의 영혼을 만드는 것이라는 것을. 천천히 당신의 눈을 떠보세요. 당신의 미래가 준비되었습니다. 당신은 이제 선택해야 합니다. 가난한 미래를 원합니까? 부자가 되는 미래를 원합니까? 실패한 미래를 원합니까? 성공하는 미래를 원합니까? 운이 없는 미래를 원합니까? 운이 좋은 미래를 원합니까? 당신의 답은 당신의 행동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지금부터 당신이 베풀 때마다 당신의 선택이 드러납니다. 지금부터 당신이 노력할 때마다 당신의 운명이 결정됩니다. 지금부터 당신이 축하할 때마다 당신의 내일이 만들어집니다. 당신의 손은 이미 펼쳐져 있습니다.
당신의 몸은 이미 일어섰습니다. 당신의 마음은 이미 열려 있습니다. 당신은 이미 변했습니다. 이제는 당신의 행동이 당신의 운명을 증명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의 풍요로움의 여정이 시작되었습니다. 당신의 손이 펼쳐집니다. 당신의 몸이 움직입니다. 당신의 마음이 밝아집니다. 이것이 진정한 부입니다. 이것이 영원한 성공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행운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당신의 다음 생을 결정하는 것입니다.